그날 밤 KBS가 눈물바다가 되었다. 빈예서의 단독 무대 후 눈물이 쏟아진 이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의 진심과 아나운서의 놀라운 멘트까지 전부 공개한다. 음악 방송 케이비에스 대형 야외 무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대세 영탁의 무대에 오른 신예 빈예서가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단독 무대 후 객석은 물론 카메라 뒤편까지 눈물바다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대를 덮은 진심, 예상치 못한 감동. 무대 시작과 함께 영탁의 오른편에 선 빈예서는 작은 소동에 직면했습니다. 한 여성 팬이 꽃다발을 들고 무대를 향해 달려든 것입니다. 경호팀이 움직이려던 찰나, 빈예서는 먼저 손을 내밀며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고 따뜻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단 한마디 없이 건넨 눈맞춤의 팬은 금세 진정했고 미세한 위기는 따뜻한 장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중계석의 아나운서는 방금 본 게 예능이 아니고 진짜 사람의 순간이었다고 감탄했습니다. 이어진 무대에서는 또 한 번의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빈예서는 객석에서 손을 든 소년을 발견하고 마이크를 내밀며 같이 해볼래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작은 소년의 맑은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울려 퍼졌고 합창의 물결이 객석을 덮었습니다. 그 몇 초의 떨림은 미숙함이 아닌 용기였고 스크린을 통해 지켜보던 시청자들까지 동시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히든싱어 방청석에서도 빛난 존재감. 빈예서의 진심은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히든싱어 왕중왕전 녹화 현장에 방청객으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왕중왕전에는 본인의 이름이 걸려있지 않았지만 그녀는 동료 가수와 모창 능력자들의 무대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자신의 서사를 채워나갔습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단 한 번의 클로즈업. 모창 능력자의 고음이 완벽하게 올라간 순간 빈예서가 작은 박수와 함께 좋다고 입 모양을 만들던 장면은 그날 방송 후 가장 많이 캡처된 장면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노래를 과장하지 않고 타인의 노래를 아끼는 그녀의 태도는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스타를 넘어선 사람의 힘. 이날의 무대와 빈예서의 모든 행동은 단순한 스타의 멋짐이 아닌 사람이 서로를 대하는 법을 보여주며 모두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에스엔에스에는 노래가 위로였지만 태도는 더 큰 위로였다는 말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처럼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자신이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노트 첫 페이지에는 잘 부르는 게 다가 아니야. 내가 왜 여기서 있는지를 잊지 말자라는 문장이 늘 적혀 있다고 합니다. 아직 신예의 색을 지우지 않은 빈예서. 하지만 그녀는 이미 사람으로 노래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팬을 안심시키던 눈빛, 히든싱어 방청석에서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즐기던 박수, 그 모든 장면이 모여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하나의 문장을 이룹니다. 빈예서는 이제 그 위대한 길의 첫 페이지를 막 넘겼습니다. 영탁 X 빈예서, 돌발 상황에 빛난 무대 매너, 사람을 담는 노래의 진정성. 음악 이슈. 최근 케이비에스 대형 야외 무대에서 가수 영탁과 빈예서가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 침착하게 대처하며 단순한 무대를 넘어 사람을 담는 노래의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태도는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무대 위 작은 소동, 따뜻한 교감으로 바뀌다. 공연 중 한 팬이 영탁에게 꽃다발을 전하기 위해 무대로 달려들자 영탁은 경호를 멈추게 하고 빈예서가 나서서 팬을 마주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는 빈예서의 한마디와 따뜻한 눈빛에 팬은 진정했고 이 작은 위기는 따뜻한 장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어 빈예서는 후렴을 따라 부르고 싶어하는 한 소년에게 마이크를 건넸고 소년의 맑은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울려 퍼지자 객석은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히든싱어에서도 빛난 빈예서의 진심. 빈예서의 진정성은 히든싱어 왕중왕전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이 걸려있지 않은 무대에서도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조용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특히 모창 능력자의 고음에 맞춰 좋다고 입모양을 만들던 장면은 방송 후 팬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캡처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빈예서는 자신이 잘 부르는 것보다 타인의 노래를 아끼고 그 무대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도 자신의 서사를 채워 넣었습니다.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 빈예서가 보여주는 힘은 특별한 기술 이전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그녀는 과장된 쇼를 하지 않고 무대에서 팬을 배려하고 동료를 존중합니다. 이러한 진심은 곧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메시지로 이어지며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빈예서 팬덤 역시 그녀의 진심을 지키기 위해 무리한 요구를 줄이고 공연 에티켓을 먼저 공유하는 등 과보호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이름은 아직 신인색을 지우지 않았지만 그녀는 이미 사건을 만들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무대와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영탁 and 빈예서 무대 위 협업의 새로운 정의를 쓰다. 음악 방송 최근 케이비에스 대형 야외 무대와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광중왕전에서 가수 영탁과 빈예서가 보여준 모습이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 실력을 뽐내는 것을 넘어 사람을 대하고 무대를 만들어가는 진심 어린 태도로 무대 위 협업의 새로운 문법을 제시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무대, 위기를 감동으로 바꾼 순간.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영탁과 빈예서의 합동 공연 중 한 팬이 무대를 향해 달려드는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경호원들이 움직이려던 찰나, 영탁은 다치지 않게만 디라며 손짓했고, 빈예서는 먼저 팬에게 다가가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며 따뜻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이 짧은 순간의 따뜻한 소통은 위기를 감동적인 장면으로 바꾸었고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객석의 한 소년에게 마이크를 건네 함께 노래를 부른 모습은 무대의 주인공은 가수만이 아닌 팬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히든싱어 광중왕전, 스포트라이트 밖에서 빛난 진심. 빈예서는 히든싱어 광중왕전에서 스포트라이트 바깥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걸려있지 않은 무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작은 박수와 함께 좋다고 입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습은 팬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캡처된 장면이 될 만큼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자신의 철학을 무대 밖에서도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새로운 무대 문법을 만들다. 영탁과 빈예서가 보여준 이 두 무대는 스타의 멋짐이 아니라 사람이 서로를 대하는 법으로 분위기를 바꾸어냈습니다. 위험을 자극으로 소비하지 않고 팬을 주인공으로 세워주는 태도는 관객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과장 없는 절제미와 진심은 사랑스러움이라는 형용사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팬덤 또한 과몰입이 아닌 과보호로 아티스트가 무리하지 않고 오래 활동할 수 있도록 응원하며 성숙한 팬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 가수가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새로운 문화를 제시했습니다. 영탁과 빈예서의 노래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멀리 가는 언어이며 이들이 만들어갈 앞으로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빈예서의 무대 문법, 노래를 넘어 사람을 담다. 빈예서가 보여준 일련의 모습들은 단순한 가창력이나 스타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별표 별표 무대를 대하는 새로운 문법 별표 별표를 제시했다.
케이비에스 야외 무대에서의 돌발 상황 대처부터 히든싱어 방청객으로서의 진심 어린 모습까지 그녀의 모든 행동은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첫 번째 서사, 위기 속에서 빛난 공감의 리더십. 케이비에스 야외 무대에서 영탁과 함께 공연하던 중 한 팬이 무대 위로 난입하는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다. 모두가 긴장하고 경호팀이 움직이던 그 순간, 빈예서는 영탁의 조용하고도 단호한 지시에 따라 재빠르게 무대 끝으로 다가갔다. 그녀는 팬에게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고 말하며 물리적인 제지 대신 심리적 안정을 선택했다. 이는 팬을 경호의 대상이 아닌 함께 무대를 만드는 동료로 인식하는 성숙한 태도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이러한 대처는 단순한 위기 관리를 넘어 공감과 배려가 어떻게 한순간의 긴장감을 따뜻한 추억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었다. 그날 현장을 지켜본 스태프와 관객들은 빈예서의 사람을 대하는 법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녀는 노래 실력 이전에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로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그날 밤 케이비에스가 눈물바다가 되었다. 빈예서의 단독 무대 후 눈물이 쏟아진 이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의 진심과 아나운서의 놀라운 멘트까지 전부 공개한다. 음악 방송 케이비에스 대형 야외 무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대세 영탁의 무대에 오른 신예 빈예서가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단독 무대 후 객석은 물론 카메라 뒤편까지 눈물바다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대를 덮은 진심, 예상치 못한 감동. 무대 시작과 함께 영탁의 오른편에 선 빈예서는 작은 소동에 직면했습니다. 한 여성 팬이 꽃다발을 들고 무대를 향해 달려든 것입니다. 경호팀이 움직이려던 찰나, 빈예서는 먼저 손을 내밀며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고 따뜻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단 한마디 없이 건넨 눈맞춤의 팬은 금세 진정했고 미세한 위기는 따뜻한 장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중계석의 아나운서는 방금 본 게 예능이 아니고 진짜 사람의 순간이었다고 감탄했습니다. 이어진 무대에서는 또 한 번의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빈예서는 객석에서 손을 든 소년을 발견하고 마이크를 내밀며 같이 해볼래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작은 소년의 맑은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울려 퍼졌고 합창의 물결이 객석을 덮었습니다. 그 몇 초의 떨림은 미숙함이 아닌 용기였고 스크린을 통해 지켜보던 시청자들까지 동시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히든싱어 방청석에서도 빛난 존재감.
빈예서의 진심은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히든싱어 왕중왕전 녹화 현장에 방청객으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왕중왕전에는 본인의 이름이 걸려있지 않았지만 그녀는 동료 가수와 모창 능력자들의 무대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자신의 서사를 채워나갔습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단 한 번의 클로즈업. 모창 능력자의 고음이 완벽하게 올라간 순간 빈예서가 작은 박수와 함께 좋다고 입 모양을 만들던 장면은 그날 방송 후 가장 많이 캡처된 장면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노래를 과장하지 않고 타인의 노래를 아끼는 그녀의 태도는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스타를 넘어선 사람의 힘. 이날의 무대와 빈예서의 모든 행동은 단순한 스타의 멋짐이 아닌 사람이 서로를 대하는 법을 보여주며 모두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에스엔에스에는 노래가 위로였지만 태도는 더 큰 위로였다는 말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처럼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자신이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노트 첫 페이지에는 잘 부르는 게 다가 아니야. 내가 왜 여기서 있는지를 잊지 말자라는 문장이 늘 적혀 있다고 합니다. 아직 신예의 색을 지우지 않은 빈예서. 하지만 그녀는 이미 사람으로 노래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팬을 안심시키던 눈빛, 히든싱어 방청석에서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즐기던 박수, 그 모든 장면이 모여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하나의 문장을 이룹니다. 빈예서는 이제 그 위대한 길의 첫 페이지를 막 넘겼습니다. 영탁 X 빈예서, 돌발 상황에 빛난 무대 매너, 사람을 담는 노래의 진정성. 음악 이슈. 최근 케이비에스 대형 야외 무대에서 가수 영탁과 빈예서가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 침착하게 대처하며 단순한 무대를 넘어 사람을 담는 노래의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태도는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무대 위 작은 소동, 따뜻한 교감으로 바뀌다. 공연 중 한 팬이 영탁에게 꽃다발을 전하기 위해 무대로 달려들자 영탁은 경호를 멈추게 하고 빈예서가 나서서 팬을 마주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는 빈예서의 한마디와 따뜻한 눈빛에 팬은 진정했고 이 작은 위기는 따뜻한 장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어 빈예서는 후렴을 따라 부르고 싶어하는 한 소년에게 마이크를 건넸고 소년의 맑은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울려 퍼지자 객석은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히든싱어에서도 빛난 빈예서의 진심. 빈예서의 진정성은 히든싱어 왕중왕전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이 걸려있지 않은 무대에서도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조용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특히 모창 능력자의 고음에 맞춰 좋다고 입모양을 만들던 장면은 방송 후 팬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캡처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빈예서는 자신이 잘 부르는 것보다 타인의 노래를 아끼고 그 무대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도 자신의 서사를 채워 넣었습니다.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 빈예서가 보여주는 힘은 특별한 기술 이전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그녀는 과장된 쇼를 하지 않고 무대에서 팬을 배려하고 동료를 존중합니다. 이러한 진심은 곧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메시지로 이어지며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빈예서 팬덤 역시 그녀의 진심을 지키기 위해 무리한 요구를 줄이고 공연 에티켓을 먼저 공유하는 등 과보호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이름은 아직 신인색을 지우지 않았지만 그녀는 이미 사건을 만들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무대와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영탁 and 빈예서 무대 위 협업의 새로운 정의를 쓰다. 음악 방송 최근 케이비에스 대형 야외 무대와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광중왕전에서 가수 영탁과 빈예서가 보여준 모습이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 실력을 뽐내는 것을 넘어 사람을 대하고 무대를 만들어가는 진심 어린 태도로 무대 위 협업의 새로운 문법을 제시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무대, 위기를 감동으로 바꾼 순간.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영탁과 빈예서의 합동 공연 중 한 팬이 무대를 향해 달려드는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경호원들이 움직이려던 찰나, 영탁은 다치지 않게만 이라며 손짓했고 빈예서는 먼저 팬에게 다가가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며 따뜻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이 짧은 순간의 따뜻한 소통은 위기를 감동적인 장면으로 바꾸었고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객석의 한 소년에게 마이크를 건네 함께 노래를 부른 모습은 무대의 주인공은 가수만이 아닌 팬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히든싱어 광중왕전, 스포트라이트 밖에서 빛난 진심. 빈예서는 히든싱어 광중왕전에서 스포트라이트 바깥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걸려있지 않은 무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작은 박수와 함께 좋다고 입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습은 팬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캡처된 장면이 될 만큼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자신의 철학을 무대 밖에서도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새로운 무대 문법을 만들다. 영탁과 빈예서가 보여준 이 두 무대는 스타의 멋짐이 아니라 사람이 서로를 대하는 법으로 분위기를 바꾸어냈습니다. 위험을 자극으로 소비하지 않고 팬을 주인공으로 세워주는 태도는 관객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과장 없는 절제미와 진심은 사랑스러움이라는 형용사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팬덤 또한 과몰입이 아닌 과보호로 아티스트가 무리하지 않고 오래 활동할 수 있도록 응원하며 성숙한 팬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 가수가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새로운 문화를 제시했습니다. 영탁과 빈예서의 노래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멀리 가는 언어이며 이들이 만들어갈 앞으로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빈예서의 무대 문법, 노래를 넘어 사람을 담다. 빈예서가 보여준 일련의 모습들은 단순한 가창력이나 스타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별표 별표 무대를 대하는 새로운 문법 별표 별표를 제시했다. 케이비에스 야외 무대에서의 돌발 상황 대처부터 히든싱어 방청객으로서의 진심 어린 모습까지 그녀의 모든 행동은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으로 부른다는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첫 번째 서사, 위기 속에서 빛난 공감의 리더십. 케이비에스 야외 무대에서 영탁과 함께 공연하던 중 한 팬이 무대 위로 난입하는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다. 모두가 긴장하고 경호팀이 움직이던 그 순간 빈예서는 영탁의 조용하고도 단호한 지시에 따라 재빠르게 무대 끝으로 다가갔다. 그녀는 팬에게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라고 말하며 물리적인 제지 대신 심리적 안정을 선택했다. 이는 팬을 경호의 대상이 아닌 함께 무대를 만드는 동료로 인식하는 성숙한 태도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이러한 대처는 단순한 위기 관리를 넘어 공감과 배려가 어떻게 한순간의 긴장감을 따뜻한 추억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었다. 그날 현장을 지켜본 스태프와 관객들은 빈예서의 사람을 대하는 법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녀는 노래 실력 이전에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